안녕하세요 둥지님들, 윤새입니다. 오늘은요 또 새해를 맞이해서 신상들을 모아서 이렇게 가지고 와봤는데요. 또 연초부터 다양한 브랜드들에서 또 신상을 하나씩 런칭하고 계시더라고요. 또 어떤 제품들이 새로 나왔을지 둥지님들이랑 같이 언박싱 해보면서 리뷰해보는 영상이 될 것 같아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먼저 첫 번째는 바로 얼터너티브 스테레오인데요. 쉐딩 디자인만 봐도 이 얼터만의 감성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짜잔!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번에 이 일월 신상으로 무드 레이어 스틱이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고 스틱답게 깔끔하고 짤뚱한 이런 디자인으로 나왔고요. 좀 약간 장난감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이거는 무드 레이어 스틱 영 호 밀키 시럽 컬러고요. 생각보다 막 미끄럽게 발리지 않고 약간 무광으로 올라오네요. 색깔 예쁘다. 요즘 또 누디한 그런 컬러들이 굉장히 인기 많은데 딱 요즘 감성에 어울리는 그런 차분한 뮤트한 베이비 피치? 그런 느낌입니다. 그동안 얼터 증정 중에 립 펜슬이 많이 나왔었는데 그래서 얼터에서도 이런 스틱 타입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립 펜슬뿐만 아니라 뭔가 블러셔라든지 섀도우라든지 그렇게 좀 멀티로 쓸 수 있는 스틱으로 나온 것 같아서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기존 얼터 제품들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은? 이거는 일 호 카라멜 드리즈라는 컬러인데요. 발랐을 때 가끔 딸깍딸깍 흔들리는 애들이 있는데 얘는 그게 심하진 않아요. 부드럽게 싹 잘 발리고요. 어느 정도 픽싱이 되는 그런 타입을 좋아하는데 입술에 썼을 때도 붉은기라든지 입술색 커버를 좀 잘해주는 느낌? 밀키 시럽보다는 조금 차분한 컬러긴 한데 생각보다 막 엄청 딥하지 않아요. 이 호 로즈 밀크티고요. 조금 더 이 호보다는 살짝 핑크기가 도는 그런 컬러입니다. 얘도 너무 예쁘죠? 얘는 삼 호 모브 라떼. 그러니까 로즈 밀크티보다는 조금 더 차분한 그런 느낌. 사 호 코코아 더스트입니다. 얘는 조금 더 음영용으로 나온 것 같은 쉐딩이나 립 펜슬이나 음영 넣을 때 두루두루 쓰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 모두 발라봤고요. 전체적으로 딱 발랐을 때 너무 분위기 있고 예쁜데 컬러 자체도 좀 뉴트럴한 느낌들이 있어가지고 누구나 쓰기 좋을 것 같은? 오히려 조금 이런 두꺼운 타입으로 나오다 보니까 립뿐만 아니라 얼굴 전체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 점도 좋은 것 같아요. 제 입술에서는 전체적으로 좀 밀키하고 뽀얗게 올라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마 이게 더 인기가 많아지면 컬러가 좀 더 확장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무드 레이어 스틱 다섯 컬러 발라봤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캐러멜 글레이즈 유월에 나오는 신상인가 봐요. 그래서 세 가지 컬러 미리 보내주셨는데 팔 호, 구 호, 십 호입니다. 저는 이번 카라멜 글레이즈 신상 너무 좋았거든요. 친구한테 이거 메이크업 해줬을 때도 이거 너무 예쁘다고 많이 쓰고 좀 멀멀하면서도 그런 뮤트 메이크업 할 때 진짜 잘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팔 호 누몬드라는 컬러고요. 이름 너무 잘 지었다. 너무 예쁘다. 이런 글로스 같은 경우는 살짝 이렇게 좀 누디한 애들을 좋아하는데 진짜 웜 기운 한 방울 톡 하고 들어간 누디한 컬러예요. 요즘은 진짜 글로스 조금 트렌디한 컬러 찾으시면은 이거 얼터 카라멜 글레이즈 라인에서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너무 예쁘고 이거는 얼그레이 컬러인데 이름 너무 잘 지으셨다. 조금 더 이런 모브 기운이 있는데 약간의 그런 포도빛이 한 방울 톡 하고 들어간 되게 오묘한 그런 컬러예요. 홍차의 브라운기도 살짝 느껴지고 살짝 뮤트럴한 그런 타입입니다. 그다음에 얘는 십 호 돌체 피치. 갑자기 확 생기 있어지는, 얘는 진짜 따뜻한 복숭아 그 자체다. 사랑스러운 피치 컬러고요. 컬러감이 들어가 있어서 단독으로 쓰셔도 좋고 겉에 광 살짝 더해주고 싶을 때 그렇게 같이 써주면 진짜 오묘한 립 표현이 되더라고요. 이번 이 신규 컬러 너무 마음에 들고 돌체 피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봄에 어울리는 코랄 피치 색감이랑 이거 되게 이쁘네요. 저는 이 중에서 요거랑 요거 잘 쓸 것 같고 여기서는 요 누몬드가 아무래도 국군 메이크업이나 멀멀 메이크업 요게 또 계속 올해도 트렌디가 갈 것 같아서 요거 누몬드 인기 많을 것 같아요. 그다음 힌스에서 이번에 온뮤트라는 신상이 나왔는데 화보컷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번에 힌스의 대표 제품인 로글로우 젤 틴트 온뮤트 에디션이 이렇게 신규 컬러 세 가지가 나왔는데요. 뮤트라는 게 약간 조용하고 소음이 없는 상태잖아요. 뭔가 그런 뮤트만의 잔잔하고 고유한 그런 느낌을 담았다고 합니다. 확실히 올해도 이렇게 뮤트 컬러들이 많이 나오는 거 보니까 앞으로도 뮤트의 인기는 쭉 진행이 될 것 같고 다들 뮤트톤이 되신 것 같아요. 패키지도 이렇게 회기 도는 게 너무너무 예쁘고 되게 세련되고 모던한 느낌? 먼저 이거 베이그 컬러를 발라볼게요. 글로우 틴트 같은 경우는 발림성이 너무 좋고 제형도 진짜 너무 좋아요. 얘 진짜 예쁘다. 약간 로즈 기운이 느껴지는 뮤트한 핑크 베이지 그런 컬러인데요. 완전 분위기 있고 얘 너무 예쁘다. 그리고 얘는 디멀로라는 컬러고요. 역시나 조금 더 핑크빛이 도는 모브 기운이 들어간 그런 컬러고요. 입술에 발랐을 때도 되게 성숙하고 포도와 장미가 섞인 느낌인데 거기에 뮤트 기운을 가득 넣은 분위기 있는 컬러입니다. 마지막 뎁스 컬러인데요. 얘는 조금 더 브라운기가 들어간 그런 컬러인데 베이그에 비해서는 두 컬러는 살짝 차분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성숙하고 조금 겨울 느낌이 나는 그런 컬러들입니다. 이 세 가지 다 너무 예쁜데 저는 이거 베이그 컬러가 발랐을 때 너무 제가 좋아하는 그런 핑크 베이지 그런 색감이라서 이게 가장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이번에 클리오에서도 또 이렇게 신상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역시나 뮤트 컬러를 메인으로 한 이번 신상 컬러들인데 일단 요거 립부터 소개를 해드리자면 요거는 크리스탈 글램밤인데 굉장히 광택이 쫀쫀하고 예쁜 그런 제품이에요. 이번에 컬러 네 가지가 새로 출시되었고 전체적으로 좀 소프트하면서도 밀크티 무드를 담았다고 합니다. 이번에 올리브영 기획 세트가 출시가 되는데 출시 컬러를 단독 증정하는 기획이라고 해요. 그래서 아마 나중에 이 컬러 외에도 또 추가로 신규 컬러가 나올 것 같습니다. 먼저 요거는 십 호 헤이즐 밀크. 밤이라서 이렇게 조금 쫀득하게 녹아나는 그런 제형인데 쫀쫀한 이 광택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입술 상태 안 좋을 때도 뭔가 주름 부각이나 끼임 없이 되게 예쁘게 발려요. 너무 예뻐.
살짝 그런 코랄 피치인데 약간 차분한 그런 밀크티의 누드 기운이 들어간 그런 분위기 있는 컬러고요. 브라운이 톡 하고 들어갔는데 막 그렇게 어렵지 않은 컬러라서 되게 예쁩니다. 이거는 십일 호 베리브루. 딱 딸기 우유 공주님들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색깔인데 이게 사랑스러운 그런 핑크 컬러고 이 지금 향도 맡아보니까 이 크리스탈 글램밤이 향도 되게 달콤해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너무 예뻐. 이 탱그르르한 광 보이시나요? 그다음에 이거는 십이 호 차이 로즈. 얘도 예쁘다. 살짝 미지근하면서 로즈 기운이 들어간 그런 컬러고요. 어, 얘 되게 성숙하고 예쁜 그런 컬러예요. 대중pick으로 인기 많을 것 같은? 너무 예쁨. 마지막 플럼 드리즐이라는 컬러고요. 플럼이라는 이름답게 살짝 그런 쿨한 기운이 한 방울 톡 하고 들어갔고 근데 얘도 약간 장미 기운이 살짝 있는 그런 플럼 컬러라서 되게 오묘하고 예쁩니다. 진짜 네 가지 컬러 다 분위기 있고 데일리로 딱 쓰기 좋은 그런 컬러들이고요. 다 예쁘고 좋은데 약간 이렇게 녹아나는 그런 밤 제형이다 보니까 사용하시면 약간 이렇게 주변이 지저분해질 수는 있다는 점. 그리고 이거 미출시 컬러 두 가지도 보여드리면 이거는 아까 짝수 컬러 구매하시면 증정되는 살구밤. 뭐 얘도 아까 얼터랑 좀 비슷한 되게 생기 있는 코랄 복숭아 컬러인데 확실히 계절이 봄이다 보니까 아오이유가 생각나는 사랑스러운 컬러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뭔가 이 봄품보다는 살짝 두껍지 않게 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달까? 조금 더 바르기 편해요. 그리고 요거는 딸기밤 홀수 컬러 구매하면 증정되는 컬러인데요. 되게 사랑스러운 그런 좀 채도감 있는 핑크 컬러인데 아까 베리브루랑 비교해보시면 조금 더 베리브루가 약간 차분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요거 딸기밤 조금 더 생기 있는 느낌? 이렇게 히든 컬러들까지 전체적으로 발색 보여드렸고 저는 요거 헤이즐밀크랑 차이로즈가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클리오 하면은 요 마스카라가 진짜 좋기로 유명하잖아요. 이번에 요 삼 호 뮤트 얼그레이랑 사 호 로지 그레이지 신규 컬러 두 가지가 출시되었는데요. 바르는 솔 부분이 굉장히 슬림해가지고 속눈썹 한 올 한 올 섬세하게 컬링하기가 좋고요. 되게 깔끔하게 발리고 처짐 없이 지속력도 굉장히 좋아서 제가 애용하는 마스카라 중에 하나예요. 조금 더 데일리로 쓰시기에는 부담이 없으실 거예요. 슬림한 그런 타입이고요. 짠! 엄청 딱 솔이 얇죠? 그래서 언더 마스카라 할 때도 되게 편해요. 삼 호 뮤트 얼그레이. 회기가 바로 느껴져요. 이거는 로지 그레이. 그런 모브빛? 붉은빛이 들어간 그런 브라운 컬러라서 눈매가 엄청 진해지지 않고 되게 부드러워 보이는 그런 오묘한 눈매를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컬러들도 되게 잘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 클리오 샤프 소시플 waterproof pencil liner 되게 좋아하잖아요. 이거는 이번에 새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십일 호 뮤트 그레이 컬러고요. 컬러가 어떨지 궁금해서 한번 발라볼게요. 오, 살짝 얘도 회기가 돌고 이름 그대로 딱 뮤트 그레이다. 살짝 그레이빛이 돌고 이게 클리오가 좋은 게 부드럽게 발리지만 지속력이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눈에 썼을 때 막 아프거나 뻑뻑하지도 않고 부드럽게 발리면서 또 지속력도 좋아서 제가 애용하는 아이라이너 중에 하나입니다. 살짝 눈에 그려봤는데 되게 자연스러운데요? 약간 점 컬러 느낌? 이것도 메이크업 제대로 하는 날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컬러그램에서 이번에 요 위글위글이랑 콜라보한 컬렉션이 새로 나왔는데 보기만 해도 이 쨍한 노란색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짜자잔! 한눈에 봤을 때 요 노란색이 딱 눈에 띄는 그런 팔레트인데 아이 프라이머가 같이 있어서 눈가 유분기도 정돈해주고 그렇게 메이크업 할 때 되게 도움이 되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고 보시면은 살짝 그런 벨벳? 크리미한 그런 제형이더라고요. 되게 치크로도 쓸 수 있는 그런 타입이라서 뭔가 이 팔레트 하나로 눈화장부터 치크 그리고 하이라이터까지 그렇게 다 끝낼 수 있는 조합이라서 이건 되게 작지만 알차다. 전체적으로 좀 따뜻한 기운이 도는 데일리 팔레트로 쓰기 좋은 색감이고 이게 조금 눈에 띄는데 딱 눈 앞머리에 썼을 때 이 노란색 골드빛이 빵 하고 터지거든요. 썼을 때 부담스럽지 않고 되게 광감이 예쁘게 올라오더라고요. 스킨 톤이랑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이 노란 기운이 약간 중화되는 느낌? 얘는 약간 반전으로 밑색이 살짝 들어가 있는데 되게 매끈하게 올라오는 그런 컬러라서 썼을 때 되게 예쁩니다. 이 컬러랑 이 컬러 제외하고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쓰기 좋은 음영 팔레트라서 메이크업 했을 때 이 컬러 자체가 엄청 눈에 띄는 그런 편은 아니에요. 이번 컬렉션에 새로 나온 신규 컬러 위주로 한번 보여드리면 컬러그램 탕후루 탱글 틴트 밀크 십오 호 딸기 반항. 컬러그램도 틴트가 제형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냥 딱 편하게 쓱 바르기 좋고 딸기가 생각나는 그런 컬러인데 약간의 그런 뮤트 기운이 살짝 있다. 로즈와 딸기 우유의 중간인 느낌? 요거 글로스 얘가 진짜 미쳤는데 컬러그램 탕후루 탱글 틴트 천구 피치 바나라는 컬러고요. 골드 펄 보이세요? 핑크와 골드의 조합은 진짜 사랑인데 얘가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완전 이 고급스러운 광택감과 이 펄감 퀄리티도 되게 좋고 살짝 플럼핑 효과도 있는 것 같거든요. 바르면은 분위기 있고 되게 쫀쫀한 그런 탱글립을 만들어줘서 북숭북숭 여리한 느낌도 나고 바르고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랐던 글로스입니다. 컬러그램의 인기 제품 누디 블러 틴트에서 이십사 호 바나누드 컬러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딸기인데 약간 부둥부둥한 그런 밀키한 <laughs> 되게 사랑스러운 컬러감인데 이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입술 컬러가 살짝 있는 편인데 입술 주름을 매끈하게 싹 커버해주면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밀착력도 되게 좋고 풀복숭아 느낌이 나는 그런 컬러고 되게 예쁩니다. 블러셔도 이렇게 신규 컬러가 나왔거든요. 근데 이거는 구 호 베어바나 땅콩 컬렉션처럼 되게 좀 굽굽한 느낌이 나는 제품이에요. 근데 얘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바나나 특유의 노란 기운이 살짝 느껴지는 굽굽한 그런 살구 블러셔거든요. 너무 예쁘죠? 살짝 웜하게 굽고 싶을 때 이거를 뭐 베이스나 아니면 믹스용으로 써도 되게 예쁠 것 같은 그런 색깔이고 저는 이 컬러그램 블러셔 제형이랑 컬러가 너무 좋아서 구운 느낌? 그런 분위기 내고 싶을 때 그렇게 쓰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요거는 십일 호 코랄 버블인데 살짝 쉬머한 기운이 느껴지거든요. 약간 펄 블러셔 느낌이 나는 윤기가 더해지는 블러셔라서 새로 나온 이 블러셔 신상들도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요즘 제가 너무 잘 쓰고 있는 이 노노어 립 펜슬 이것도 이렇게 신규 컬러 세 가지가 나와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름이 오버 디테일 립 펜슬이잖아요. 그래서 딱 썼을 때 되게 슬림하고 정교하게 오버립 메이크업 하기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잘 아시겠지만 노노어 제품이 되게 지속력도 좋아가지고 지속력 좋은 립 펜슬 찾으시면 노노어 제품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이 신규 컬러 세 가지도 역시나 약간 구운 느낌이 드는 컬러들이고 한번 보여드리면 이거는 십이 호 Drape Mauve Haze, 약간 펜 타입으로 이렇게 끝을 딸깍딸깍 누르면 이렇게 내용물이 나와요. 대신 후지는 안 되니까 사용하실 때마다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약간 이런 스퀘어 타입이라서 립 라인 따라 정교하게 그리기 좋고요. 저 컬러 너무 예쁘죠? 얘는 약간 모브 기운이 도는 그런 컬러예요. 확실히 조금 굽굽 느낌이 인기가 많은 것 같은 게 작년에는 모카모스, 브라운 그런 컬러들이 유행했다면 약간 올해도 약간 뮤트, 멀멀, 굽굽 그런 키워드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거는 십삼 호 버브레이 Rosy Soil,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이 드는 그런 컬러인데 로즈 기운 돌면서 브라운기 섞인 그런 오묘한 컬러라 이것도 되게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거는 십사 호 Faded Dimmer Brown, 이름이 왜 이렇게 다 멋있지? 이거는 조금 더 그런 음영 메이크업 하기 좋은 약간 좀 차분한 그런 브라운 컬러고요. 브라운기 많이 도는 컬러들은 인중의 깊이감이나 애교살? 음영 넣는 용으로 써도 괜찮더라고요. 이 노노어 립 펜슬도 컬러들이 다 너무 제 취향이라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요거는 밀크터치 Spread Fit Blur Tint인데요. 이렇게 또 신규 컬러 세 가지가 나왔다고 해서 한번 보내주셨어요. 제가 요 밀크터치 Spread Fit Blur Tint 제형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요거 구 호 Cozy Rosy를 먼저 발라보면 이 느낌이야. 제형 너무 좋아. 살짝 그런 보습 성분이 들어있어서 되게 건조함 없이 매끈하게 잘 발리거든요. 약간의 화한 느낌도 느껴지거든요. 그런 플럼핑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봄에 쓰기 좋은 그런 코랄? 웜기 도는 컬러고요. 막상 입술에 썼을 때 이 웜기가 엄청 강한 느낌은 아니에요. 약간 미지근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십 호 Baked Brown인데 약간 이런 구운 느낌을 되게 잘하더라고요. 밀크터치가. burnt한 장미 느낌? 되게 같이 쓰니까 가을 웜 톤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색조합으로 올라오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그 로즈에 살짝 탄 기운이 들어간 그런 좀 분위기 있는 컬러입니다. 요거는 십일 호 Smoky Mauve. 뭐 역시 이렇게 좀 모브 기운도 쿨 톤을 위한 도 내주셨는데 얘도 되게 예쁘다. 얘는 살짝 말린 장미인데 차가워지면서 마르는 그런 플럼기 도는 그런 장미랄까? 겨울에 딱 lip and cheek로 쓰면 너무 예쁠 것 같은 장미 컬러예요. 밀크터치 이 틴트 신규 컬러 세 가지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은 티르티르 신상인데요. 이번에 티르티르에서 신상이 많이 나왔는데 일단 이거 블러셔 먼저 보여드릴게요. 공식몰에서는 컬러가 열 개고 올리브영에서는 또 다르더라고요. 저는 이거 아홉 컬러 보여드릴게요. 짜잔! 동글동글하니 너무 귀엽죠? 미니 쿠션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메쉬 타입으로 출시되었는데요. 저는 약간 이런 크림 블러쉬 되게 좋아하는데 발색이 약할까 봐 걱정인데 일단 컬러를 보여드리면 일 호 Pale Lavender, 이름처럼 이렇게 인기 가득한 그런 라벤더 컬러고요. 이거는 이 호 Soft Petal, 살짝 코랄 누드빛의 그런 컬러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삼 호 Creamy Apricot 컬러고요. 조금 더 살구 기운이 들어간 그런 컬러예요. 사 호부터는 살짝 패키지가 다른 느낌인데 얘는 약간 광택감이 느껴지고 얘는 완전 무광인 느낌? 얘는 웜기 도는 그런 코랄 복숭아 컬러이고요. 오 호 Toasted Coral, 조금 더 구운 느낌이 나는 코랄 컬러예요. 육 호 Fiery Rose, 살짝 따뜻하면서 reddish한 느낌이 도는 coral rose 컬러고요. 칠 호 Peony Pop, 살짝 토끼 같은 흰기가 섞인 핑크 컬러예요. 팔 호 Candied Apple, 되게 화사하고 bright한 그런 애플 컬러입니다. 구 호 Bubbly Cherry, 이것도 되게 채도감이 느껴지는 red apple 컬러예요. 그래서 총 이렇게 아홉 가지 컬러 모두 발라봤는데요. 약간 티르티르 하면은 레드가 메인이잖아요. 티르티르의 그런 고유한 컬러가 딱 전체적으로 느껴지는 컬러들이 많이 보이고 앞에 컬러 세 가지는 조금 더 흰기 섞인 그런 느낌이라면 뒤에 컬러들은 전체적으로 좀 생기 있는 그런 coral red 계열의 색깔들입니다. 그래서 이 컬러들이 제 얼굴에선 보일까 해서 이제 발라봤는데 생얼 메이크업 할 때 적당한 혈색 넣어주기에는 또 색깔들이 잘 보이더라고요. 투명한 베이스 했을 때 쓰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 중에서는 이거 칠 호 Peony Pop? 이거 이쁘더라고요. 살짝 핑크빛도 들어갔는데 좀 생기 있는 그런 느낌이라 이거 예뻤습니다. 되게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점이 장점인 것 같아요. 여러 번 쌓으면 컬러가 좀 더 발색력이 올라가서 경계 없이 예쁜 혈색 메이크업하기 좋았습니다. 그리고 티르티르 하면은 또 틴트 맛집이잖아요. 요거는 워터리즘 벨벳 미니 틴트인데 사이즈가 작아서 되게 간편하게 휴대하기 좋아서 좋은 것 같아요. 무스 같은 그런 제형인데 촉촉하게 수분감 있게 발리다가 마무리는 딱 벨벳처럼 무광으로 픽싱되는 그런 제형인 것 같아요. 그래서 벨벳 제형이지만 입술에 썼을 때도 되게 무겁거나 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딱 스미듯이 그렇게 밀착된 느낌? 짠! 이렇게 열 가지 컬러 모두 발라봤는데요. 완전 분위기 있고 구운 느낌부터 뮤트, 레드, 생기 컬러까지 다양하게 이 열 컬러 안에 모두 담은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약간 레드 베이스는 느껴지는 것 같고 제가 이렇게 일 번이랑 마지막 십 번 컬러 같이 믹스해서 발랐는데 컬러가 진짜 분위기 있고 예쁘더라고요. 이게 원래 내 입술 컬러를 되게 예쁘게 만들어주는 느낌? 이번에 제형도 컬러도 되게 잘 뽑으신 것 같아서 이것도 소개를 해드립니다. 네, 둥지님들 이렇게 해서 오늘 일월 신상 모음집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평소 궁금해하셨던 제품들이 있으셨다면 오늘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둥지님들은 이번 신상 중에 어떤 제품이 가장 눈에 띄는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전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